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고고아카데미 팀에서는 Benzo 김창욱 선수가 출전을 했습니다. 3tier 토스죠.
네.
그리고 네, 돌아온 뚝배기 팀에서는 PGNC 정이준 선수가 출전을 했습니다.
3표 토스. 네. 어,
역시나 3tier 저그 선수입니다.
네.
저프전.
아까 고고님을 상대로 이긴 PGNC님,
네.
고고풀 마당 시전을 했고, 이제 그 Benzo 선수는 선게이트 빌드죠.
네. 이상 저희 팀은 매주 한 명 이상 방출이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아, 근데 진짜 나는 마음이 너무 아파요. 님 진짜 잘하는데, 내가 너무 잘하는데.
<laughs> 아, 그쵸. 저희가 올키라는 거를 봤는데,
아, 왜 그럴까, 진짜. 왜 그럴까? 라는 생각이 너무 들어.
아, 방송 경기를 조금 긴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지난번에 예전에 종채는 정말 잘했는데,
네. 아, 부담 없는 게임에서 잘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네.
Benzo 선수 투질넥 했고요.
자, 선게이트. 오, 근데 링이 들어갔습니다.
네. 사링.
자, 링 열심히 돌려줘야죠.
이러면서 이제 사링은 이제 원질과 본진 프로브로 막겠다는 의도 같고요.
네. 네. 일단은 one probe.
<clears throat> 네.
아, probe.
근데 지금 멀텟이 서로 걸려서, 잠깐만요. <laughs> 서로 좀 많이 떨고 있는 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와, 정이준 선수 APM이 400이에요. 손 진짜 빠르네요.
오.
자,
에결에 나올 만한 피지컬의 소유자입니다.
네. zealot은
근데 링이 계속 오네요. 계속?
그러네요. 일단 입구가 안 막혔기 때문에.
링이 계속 와요. 그렇죠. 이제 입구를 막아줍니다. 이제는.
그래도 코어를 지었네요.
이게 뭐죠? 이게 로터스의, 잠깐만.
바로 지금 pylon이 깨지는데요?
깨졌다!
pylon이 깨지면 추가 zealot은 안 나오고요.
예?
자, 급하게 다시 짓고 있습니다.
아이고. 예? 잠깐만, 잠깐만. 똥까미, 똥까미.
자, 추가링 뒤에 있거든요.
잠깐만. 근데,
아,
그나마 다행인 거는 바로 링이 아니라는 점이고.
네. 근데 게이트가 위험해요. 링 계속 나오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예, 아니, 아, 코어가 없어? 코어가 없네요.
코어가 여기 안 아니 근데 코어가 있으면 뭐합니까?
아. 아이고, 아이고.
게이트가 없어요.
게이트가 없구나. 아이고, 아이고.
네.
뭔가 막을 만한 그래도 질러 수긴 한데요.
자, 그쵸. zealot이 4마리인데, 아, 또 pylon 또 깹니다.
아, 너무 휘둘립니다. 너무 휘둘려요.
이러면서 가스 올렸고요.
아, 벤조님, 아이고, 아이고.
아, zealot 한 마리 잡혔고요. zealot 세 마리 남았습니다. 빨피가 또 한 마리 있고요. 아, pylon이 깨졌어요. 정의준 선수 이거를 해냅니까? 에결 경기. 아, zealot이 이제 세 마리뿐인데 빨피 하나, 한 마리 또 따였고 두 마리 남았습니다. 이거를 해냅니까?
안전
정의준 선수.
아, 정의준 선수가 아, 이게 아이고, 아이고.
아, zealot이 없어요.
<laughs>
이야, GG.